아, 우선 제, 제가 열한 시에 취침 시간인데 지금 어, 오 분 뒤에 자야 되는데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 제 잘 권리가 침해됐고요.
네, 너무 시설이 노후화된 거 제가 고쳐야 됩니다. 이게 뭡니까 이게? 예? 태영교수님 지금 뭐 어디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? 빨리 오세요, 학교로.
아니, 그러면 안 됩니다. 고양국제고 선생님들 지금.
저희 민원 들어오니까
집으로 갈 사람은 보내려고 하는데 교장 선생님하고 지금 통화가 안 돼서 이거를
야, 이거 맞아?
어,
야야야.
어, 지금 출장 가셨어. 그래가지고 지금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어, 이 허락을 안 받고 지금 막 하기가 조금 곤란해. 그렇잖아. 그래서 일단 어, 확인 중이고 업체에서 최종 어떻다는 얘기를 못 들었어 아직. 그래서 그걸 듣고 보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열한 시 반인데 열두 시 훨씬 넘어버리면 너희들 집에 가는 게 더 위험하잖아. 그래서 최선의 방법은 지금 일단 갈 수 있는 친구들은 보내고 내일 아침에 집에서 씻고 오도록 하고 싶은데 이렇게 좀 나눠볼래, 얘들아? 자, 이쪽으로 지금 일상이고 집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이쪽으로 오세요.
우리 저쪽으로 가요.
그다음에
얘들아, 조용히 이동해라.